보드라운 휴먼 컨설팅 송우혁입니다. 오늘은 그 이재명 성남시장 이제 지금 민주당 경선이죠. 지금 그분에 대해서 개인적인 운에 대해서 물어보는 분들이 좀 있으셔서 좀 제가 원래 이재명을 좀 잘 모릅니다. 그래서 그분에 대한 사주를 확인해 보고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의 경우는 생년월일을 봤더니요, 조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1963년 10월 23일 음력 유시라고 했거든요. 유시는 오후 5시부터 오후 7시까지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6시로 사주 역학에 대해서 이제 설정을 해놨고요. 요즘에 나라 시국이 좀 혼란스러운 관계로 그냥 이재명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하는 거라서 편안하게 안내해 주시면, 안내를 해드리는 거니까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봤어요. 그랬더니 이재명 성남시장에 대해서 오늘 봤어요. 그랬더니 뭐가 있냐면, 자, 이재명은 원래는 사실 논리적이고 체계적이고 말을 굉장히 잘하는 그 이궁이라고 해서 이 화에 해당되는 거, 그래서 굉장히 말을 잘합니다. 팔자가 원래 잘해요. 굉장히 말을 잘하고, 그다음 논리적이고 법적으로 아예 특화된 친구인데 사실 팔자에서는 변호사를 하시면 안 됩니다. 원래는 그 변호사를 하면 안 되는데 아무튼 숙명이라고 해야죠. 왜냐면 워낙 운이 강하게 들어오니까. 이건 죽을 때까지 운이라고 해서 용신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어려운 용어를 쓰면 안 되니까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분은 사람 귀한 줄 아는 사람이고 굉장히 사람을 좀 잘 챙기는데, 이분이 2014년부터 인복이 좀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제 연도별로 말씀드린 건 따로 드리고, 그다음에 이 사람은 약간 개인주의적 성향, 굉장히 자기중심적 성향이고요. 사실 다른 사람보다는 본인 위주의 생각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다. 이재명은 남들과 같이 그렇게 막 하는 게 아니라 너무 자기 개인주의가 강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좀 독고다이 인생을 살아왔다. 그리고 굉장히 깊은 내면 어두운 감성, 그 수의 에너지, 용신이 목수 용신이에요. 이게 수목 용신이에요. 그래서 이재명 뭐예요? 검은색 슈트나 아니면 청색, 그다음에 뭐 남색 슈트 있죠? 요즘에 잘 보면 남색 슈트 입고 올 거예요. 그게 자신의 브랜딩이에요. 퍼스널 브랜딩. 왜? 이재명은 굉장히 논리적이고 관계적이고 사고적이고 하는 용신을 어디에 쓰냐면 조직사의 관리를 할 때 씁니다. 어떤 조직을 이뤄나갈 때 조직은 보통 구성학으로 따지면은 건궁에 해당되거든요. 그리고 오행으로 따지면 금에 해당되는 프레임이에요. 그 프레임에 나의 청명하고 맑고 그 다음에 번쩍이는 아이디어, 추진력 같은 거, 약간 여러 가지를 잘 쓰는 거다. 그래서 옷을 입을 때 이분은 뭐다? 청색, 남색 옷, 이런 걸 입거나 아니면 검은색 슈트를 입는 경우가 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재명은 어떤 음식을 먹어야 할까요? 이재명은 사실 술, 고기, 커피를 못 먹게 됩니다. 언제부터? 2004년부터 술, 고기, 커피를 못 먹게 되고요. 만약에 먹게 되면 인생이 좀 꼬입니다. 이분은 뭘 먹어야 하냐면 해물, 해산물, 짠맛, 수가 해당되는 거 그거고요. 그 다음에 목은 뭐예요? 청색, 남색이라 했죠? 이재명은 풀떼기를 많이 먹는데 지금 운에서 봤을 때는 해물은 잘 먹어요. 해물과 짠맛은 잘 먹는데 지금 풀떼기는 안 먹게 나왔어요. 풀떼기는 잘 안 먹을 거다. 예전보다 잘 안 먹게 돼요. 약간 좀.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 지금 술, 고기, 커피 못 먹고요. 그 다음에 뭐 지인이 있으시면 뭐 확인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건 운의 흐름대로 알려준 것 때문에. 그리고 약간 고소하고 달달하고 느끼한 것들 지금 못 먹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뭐다? 개인주의 성향이 엄청 강하다. 근데 이런 사람일수록 다른 사람들을 아우를 수 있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좀 같이 좀 나가야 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우선 간단하게 운을 확인했고, 이재명 같은 경우는 성남시장이 2014년에 이제 성남시장을 했잖아요. 명예운이 들어와서 그래요. 근데 그 정도 수준까지는 우선 될 수 있었던 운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운을 보자면 이번 같은 경우는 대운이 2009년에 바뀝니다. 그래가지고 2010년부터 굉장히 카리스마 있게 일을 진행할 수 있는 힘이 생겨요. 그게 언제까지? 2015년까지 굉장히 카리스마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2009년부터 인복이 들어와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잘하고요. 굉장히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서 동업이나 협업이나 자신의 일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아진다. 그래서 이재목이 인복이 있었던 때가 언제냐? 딱 10년이에요. 2009년부터 2015년, 6년까지, 원래 7년까지긴 한데 올해부터 급격히 인복과 좀 기업 카리스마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돈을 번다면 사실 2008년도 이전에는 잘 못 벌 수 있고요. 2010년도부터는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들어온다. 그래서 실제로 이분이 자기가 돈복이 들어오면요, 자신이 하는 일들도 돈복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성남시장 2014년도에 영입하고 나서 굉장히 부채율도 엄청나게 탕감하고 돈을 많이 벌었죠. 왜? 돈운이, 재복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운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운이 들어왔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2017년도에 운이 많이 꺾였어요. 그리고 실제로 2017년 올해부터 외부적으로 많이 사람들이 떠나갑니다. 떠나가기 시작하고요. 지금 이제 이런 부분을 터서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이재명에 대한 주역점을 친 게 좀 그렇게 좀 썩 좋지 않게 나왔긴 했는데, 이제 그게 운이랑 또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경선이 어떻게 될 것인지 이런 것도 제가 이제 예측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예전에는 그냥 저 솔직히 말씀드리면 생년월일 사주 그 필요 없이 바로 제가 분석을 해드리는데, 오늘은 사주 역학의 근거에서 이재명에 대해서, 이재명은 2010년부터 2016년까지 굉장히 인복이 많았고 사업 수완이 굉장히 좋았다.
근데 이제 올해부터 굉장히 운이 꺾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어떤 사주 하시는 분이 이제 글을 올린 게 있더라고요. 이번 대선이 좀 힘들 수도 있겠다. 근데 저도 약간 비슷한 성향이긴 한데 이분이 운이 2024년부터 또 다시 들어옵니다. 근데 지금 카리스마나 리더로서 어떤 인복, 사람을 배려해주고 자신을 낮은 자세 하는 건 맞지만 좀 그 사람들한테 경쟁 상대들한테도 좀 부드럽게 갈 필요가 약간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약간 없는 편이 좀 안타까운 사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개인주의적이고, 그 다음에 이분이 청년들을 왜 생각을 했냐면요. 2010년도에 대운 들어왔을 때, 자, 태궁이라고 해서 이성, 연애, 난 먹고 놀고 즐기고 이렇게 내가 노는 구간인데 그게 청년들에 해당돼요. 젊은 사람들. 그 사람 청년들이 이렇게 놀고 즐기고 이렇게 이런 이성관계나 이런 여러 가지 경제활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 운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사모님과도 2010년부터 이제 서로 사이도 가까워지고 좋아지고 하는 것도 많고요. 그런 부분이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언제까지? 2016년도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성남시장을 역임하면서 그 운을 쓴 겁니다. 청년 배당이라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특별히 예를 들어서 뭐 대통령이 된다거나 뭐 리더가 되거나 지도자가 되면 이직운이 있거나 회사를 옮겨야 하는데 그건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이재명 시장 같은 경우는 부동산 재테크를 했다면 2010년부터 2015년까지는 굉장히 돈을 잘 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인맥과 지원과 인복이 많이 들어온 시간이 이때였다. 이때 피크였다. 그래서 이재명은 대한민국에서 뭔가 자신에 대해서 알려줄 수 있고 인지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지금 인생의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 중에서 가장 강력하게 딱 절정에 들어온 시간이 얼마 전까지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용신, 이제 10년 대운을 보자면 지금 이재명 2014년부터 사실 자기네 용신을 거의 못 쓰세요. 그리고 내가 쓰면 안 되는 것들을 많이 좀 사용을 해서 운이 쇠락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2014년부터 2023년까지는 좀 힘든 시기긴 하다. 근데 지금까지 선전한 거 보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이분이요, 굉장히 말 잘하고요, 영업 잘하고요. 그 다음 이 사람 가맹이나 연결된 것들, 운동 같은 거 꾸준히 하면 정말 운 잘 받는 사람이고요. 이 사람은 자, 자기중심의 성이 너무 강한 사람이다. 남보다 내가 너무 중요하다. 그게 뭐예요? 세상은 음과 양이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좀 남과 이타적인, 그러니까 자신의 삶이 일반적인 저희 같은 사람들은요, 남을 먼저 너무 챙기고 남한테 휘두르기 때문에 나를 많이 생각을 해야 하는 게 맞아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좀 다릅니다. 본인을 너무 많이 생각하고 끔찍이 사랑하기 때문에 이분은 자기 혼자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남들과 같이 이타적으로 운을 써야 합니다. 왜냐하면 보통 운이 그러니까 뭐 편관 편재나 정재가 들어왔을 경우 자기 용신이 돼버린 경우는 자기밖에 몰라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자, 자기 사모님, 자, 뭐예요? 돈은 여자고요, 아버지예요. 근데 그게 원래 복이 없었어요. 근데 이분은 자신의 돈, 그다음 자신의 여자, 그러니까 배우자, 그다음에 자신의 배우자를 끔찍히 생각을 해줘야 돼요. 같이 곁에 두고 있어야 돼요. 떨어져 있으면 안 됩니다. 용신은 항상 가까이 보고 내 에너지 주파수를 심어줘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뭐예요? 관운이 이분이 사실 그렇게 지금은 약간 좀 평범한 정도이긴 한데 관운은 어떻게 보여요? 내 자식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항상 자기 자식을 항상 곁에 두고 자주 봐야 돼요. 그래야 이 사람의 팔자가 계속 자기가 운이 쇠락되지 않으면서 갑니다. 그래서 이분은 자기 사모님과 아니면 자기 자녀를 끔찍이 생각해야 한다. 자기 곁에 둬야 한다. 그리고 뭐예요? 이분은 돈이 많으면 힘이 좀 올라가고요. 돈이 없으면 좀 내려갑니다. 근데 뭐예요? 명예를 쓰는 높은 지위에 있기 때문에 돈에 대해서 과시하거나 하면 안 돼요. 그러면 트집 잡힙니다. 그래서 돈에 대한 투명한 내역, 그런 공개하죠. 돈은 여자라 했죠? 여자 몸에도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구설수 올라가면 끝장납니다. 높은 사람들은 뭐예요? 돈이나 돈 문제나 여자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많이 내려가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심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재명 시장님이 지금 현 상태에서 운을 봤을 때 이분은 뭐예요? 결론 짓자면 술, 고기, 커피 못 먹습니다. 붉은색 옷 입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분은 지금 육식을 하시거나 이런 게 좀 거의 안 할 운이 들어와 있고요. 이분은 해물이나 그다음에 짠 음식, 그다음에 검은색 옷, 깊은 내면 감성, 어둠, 몰입, 연구 이런 것들에 대한 운이 엄청 강한 사람인데 이걸 항상 써야 한다. 그리고 이분은 풀떼기 많이 먹어야 한다. 풀 많이 먹어야 돼요. 풀 많이 먹고 청색, 녹색 옷을 입어야 돼요. 왜? 부용신, 그러니까 용신에 좀 약간 부용신에 해당되는 경우가 지금 약간 부가적인 부분이 목이에요. 아까 지금 수였고 목인 경우는 청색, 녹색, 그 다음에 풀떼기. 근데 지금 풀떼기를 있으면 먹고 없으면 안 먹고, 근데 먹어줘야 돼요. 그래서 나름대로 지금 그 자신의 운이 좀 쇠락기, 그러니까 운이 좀 확 뒤집어진 상태에서 쓰고 있는 거라서 약간 뭐랄까 좀 인지도, 그러니까 불이 확 올라가죠. 한번 불이 크게 불타오르면 뭐예요? 한번 인지도가 쌓이거든요. 어떤 존재감이 느껴지는 그런 운에 들어왔다. 그래서 이분이 뭐 어마어마한 그런 운을 지금 쓰진 못하지만 그나마 우리 대한민국에 깨끗하고 투명하고 이런 부분의 사회에 대해서 제가 얼마 전에 그 주역점 쳐드린 거 있었죠? 이분 주역점에서 낡은 세상을 뒤집고 갈아엎고 깨끗한 세상을 만들려고 한다는 운께 나왔었잖아요. 그게 이제 이 이재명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괘였죠? 19번째 괘 직택님이라고 하는 괘입니다. 그래서 지금 낡은 사회를 뒤집어서 새 세상을 만들고 싶다. 근데 수뢰둔이라고 해서 좀 지금 너무 어려운 상황, 세 번째 괘 어려운 상황이 펴있기 때문에 좀 기다려야 한다, 때를 기다려야 한다 나왔잖아요. 근데 마지막에 64번째 괘 뭐였죠? 화수미제라고 해서 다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무튼 뭐 그 운에 대한 설명 전에 해드렸으니까 넘어가고요. 우선 이재명 시장은 굉장히 법적으로는 특화되어 있는 사람인데 원래 이 사람 법을 하면 안 되고 남한테 나서면 안 돼요. 사실 남한테 나서면 좀 자기가 힘들어합니다. 근데 운이 들어왔으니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꾸준히 할 겁니다. 우선 이 정도로 뭐 간단하게 이재명이 몇 년부터 몇 년까지 돈을 벌었고 뭐 운임기가 언제까지 올라왔고 결론 2010년부터 2016년까지 이분은 그 10년 대운에서 절반 정도가 엄청 강력하게 임팩트가 있게 들어왔었다. 그리고 원래는 2009년부터 2018년까지 되는 운이긴 한데 아직은 좀 다시 내려가요. 그 10년에서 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거든요. 근데 올해는 썩 그렇게 좋지가 않다. 그리고 인복이 많이 내려갔다. 주변에 그렇게 많았던 사람, 그렇게 강력했던 추진력이 좀 내려간 시점에 해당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다음 시간대는 전에 점과 연결되어 있는 이분에 대한 경선에 대해서 어떻게 될 것인지. 근데 이거는 100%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과신 맹신하지 마시고요. 흐름대로 가는 거니까 잘 이해해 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 이재명에 대해서, 이재명 요즘 패션 보셨죠? 청색에 옷 입는 것들 다 그런 게 운의 흐름 본능적으로 끌어당기는 겁니다. 이상 이재명의 간단한 대운 상담 그냥 편안하게 해봤어요. 네, 이거에 대해서 뭐 제가 어려운 용어를 쓰거나 전문 용어를 쓰지 않고 그냥 이재명의 흐름이 이렇다, 이 사람이 굉장히 피크를 쳤다는 정도만 알려드리고 이만 마치겠습니다. 보드라운 휴먼 컨설팅 송우혁이었습니다. 오늘 주말 좋은 하루 되시고 또 인사드리겠습니다.